네, 먼저 저희가 기자님들의 질문을 받기 전에 조철영 피디님께 간단한 이번 프로그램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 프로그램은 그 누구나 해봤던 그리고 누구나 받아봤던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그 난제나 손절을 고민하는 순간들에 대해서 좀 우리가 다 같이 털어놓고 좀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취지에서 기획된 프로그램이고요. 그 너무 무겁거나 아, 너무 심각하지 않은 톤으로 우리가 다 모두가 경험을 해봤던 그런 얘기들에 대해서 좀 어, 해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만든 아, 프로그램입니다. 예.
네, 인간관계 난제를 좀 쿨하게 우리가 얘기해보자라는 프로그램 도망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번에는 도망쳐 손절대행 서비스의 대표 손전, 손절단 엠씨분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 그리고 출연 소감 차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옆에 앉아 계신 김구라님부터 저희가 들어볼까요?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작년에 저희가 이제 그 하반기에 한 네 개 정도 이제 파일럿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 어, 뭐 내부적으로 좀 합격점을 받고 또 반응이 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어, 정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저희가 이제 월요일 날 이 시간대에 이제 지금 안다행이 잠깐 쉬고 있는 저희 자리에 저희가 들어가는데, 아, 뭐 어쨌든 저희는 뭐 최선을 다해서 이제 열심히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요. 근데 뭐 사실 아, 뭐, 뭐 저도 이제 당연히 고민합니다만 우리 또 피디 분이 사실 또 시청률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신경을 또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서 아까 저희가 이거, 요거 하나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뭐냐 했더니 이공사구 일이 넘어야 된다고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뭐 이제 최선을 다해서 잘 만들었고요. 예, 또 감각 있는 또 피디이기 때문에 믿고 하여튼 열심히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풍자입니다. 또 파일럿에 이어서 또 살아남아서 감개무량입니다. 네, 그래서 어, 매번 촬영 때마다 매번 화를 내고 있고요. 또 매번 또 눈물 짓고 있고 좀 많은 공감대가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월요일 저녁 아홉 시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비씨 아나운서 김대호입니다. 어, 어, 많은 분들이 특히나 이제 저처럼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뭐 정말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정작 도망치라고 말만 하고 어디로 도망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도망쳐 프로그램 보면서 좀 고민 많은 분들 그리고 우리가 같이 공유하고 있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이 프로그램으로 도망칠 수 있는 피난처를 좀 마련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같이 공감해 주시고 어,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출연...
아, 어, 일단 그 도망쳐라는 프로그램은 저도 하면서 참 재미있었던 게 보통 어, 고민 상담이라고 하면 사연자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어, 일반적으로는 사연자분들의 고민을 듣고 보통 사연자분들의 약간 편을 들어주는 고민 상담을 하는데 저희가 또 이 T 계열들이 많이 모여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연자라도 사연자가 어, 우리에게 설득을 하지 못하면 사연자 편도 안 들어줍니다. 그래서 정말 어, 이 사연자는 이걸 고민이라고 보내기 전에 본인부터 돌아봐야 된다라는 접근으로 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지, 어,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고민 상담 프로와는 조금 차별화가 되는 것 같고요. 어, 상 좋죠. 어, 상을 제가 사실 연예대상의 신인상을 받을 때까지만 해도 뭐 굳이 뭐 상이 다 그렇지 뭐라는 생각에서 어, 별 그렇게 뭐 큰 생각이 없었는데 막상 받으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이제 후배 아나운서도 있는데 어, 꼭 한번 받아봄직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굉장히 인상 깊었던 시간이었고요. 올해도 정말 열심히 해서 신인상을 받았으니까 그 다음 상 대상까지는 좀 그렇고요. 그건 말도 안 되고 뭐, 아, 우수상까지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하면은 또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욕심을 한번 부려보고 있습니다. 너무 이르긴 하지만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옆에 계신 풍자.
이렇게 나란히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새 프로그램, 신인상 이후에 새 프로그램 진행을 하는 건데 좀 수상한 후 달라진 점과 그리고 신인상 조합으로서 진행자로 나서는 각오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세 분 모두 공통 질문으로 이 인간관계에 대한 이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자신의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 키워드 어떤 것인지 이 자리에서 좀 말씀해 주시면 참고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예대상 신인상 수상 이후에 시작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질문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먼저 그러면 김대호 아나운서, 풍자님 이 말씀 먼저 들어보고 다음 질문 대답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사실 너무 감사하고 고맙지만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 내일이고 또 다음 날일 뿐이죠. 뭐냐 제가 하는 일 계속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더구나 이제 그 도망쳐라는 프로그램이 파일럿으로 시작해서 어, 이렇게 정규 편성까지 되어서 어, 저는 또 더 책임감도 갖고 또 많이 변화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거기에 최대한 맞춰서 진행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신인상을 또 공교롭게 또 풍자 씨랑 같이 받게 돼서 저희가 통화도 했었거든요. 그 전날 이렇게 시상 전에 통화도 했었는데 어, 서로를 받을 거라고 얘기했는데 어, 막상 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약간 책임감을 가지면서 어, 좀 겸손하게 어, 프로그램에 도움이 되는 한 어, 중요한 역할들을 좀 수행해 나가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뭐 너무 기쁘게도 상을 받았는데요. 어, 저도 뭐 또한 뭐 이렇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저도 뭐 그냥 작년에 또 받았던 상인 걸로 그냥 저도 그냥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좀 풍자라고 하면은 조금 재미있는 모습을 조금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조금 도망쳐로 통해서 좀 공감하고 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아이콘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저희가 또 작년에 상을 받았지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상이 조금 달아요. 네, 또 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요번 연도도 이십사 년도 도망쳐 열심히 해서 또 구라 오빠, 대호 오빠, 풍자 이렇게 해서 또 베스트 커플상 받으면 어떨까라는 <laughs> 조그만한 또 네, 생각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긴 한 것 같아요. 오, 화이팅. <laughs>
네, 신인상 조합 출발이 아주 좋습니다. 베스트 커플상까지 기대하고 있는 프로그램. 그러면